호호.
다여비가 원정군 꾸릴 거고요. 아르코가 원정군 꾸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3초 전, 2초 전, 2초 전, 1초 전. Go go go.
방송 켜져 있다고.
켜져 있어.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군.
아하.
그렇군.
근데 왜 나 크랑방이지?
너가 탔으니까.
너가 선택한 탱크다.
아, 새우깡 블랙 나왔길래 먹어봤는데 맛이 없네요.
여기 남아주세요.
나 맛없어.
뭐 T34도 블랙이 있는 마당 뭐 새우깡이면 뭐.
스타 나 그냥 후진할게.
어, 확인.
가만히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가만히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한조님.
아, 이거 엎치겠다 잘못하면.
한조님 앞으로 지나가요.
이 새끼 엑센추에 한 줄 있는데 뭐지?
마 한 줄 뭐 대순가.
아니 저 탱크를 탔다는 게 신기해서.
뭐 한 줄 한 줄 무시해? 개 좋은데 이거.
그러니까 개 좋은.
이거 엑센이 끝에 먹어주고 치프틴 2대 하고 나머지 4대 여기서 대기.
팩트 420 때 탔다.
420.
얘네 되게 소극적으로 읽었거든. 여기 없을 것 같음.
오케이. 확인 확인.
액션 치프틴.
뒤에 4대, 뒤에 4대, VZ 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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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양쪽 투입이야 투입이야.
저 뺄 텐데.
일로 갔을 것 같아 EBR가 그냥 쟤네 전체적으로.
자, EBR 2대 상대방. 277 하나.
EBR 바퀴.
얘네 EBR 풀시아가 아닌데 저거?
907 앞으로 당겨주세요.
확인.
EBR을 좀 더 적극적으로 잡아주시고.
어? 탄 들어갔는데? 저기 있다.
어디 저기?
응.
나이노 혹시 스팟 뜸 거기서?
EBR 중앙. EBR 중앙.
이마트님.
네.
중앙.
네.
가능하죠? 중앙 부탁드릴게요.
가조.
가라 치프틴.
처음에 진입할 때 사선 조심요.
나뜸.
확인. 언덕에서 봤을 듯.
상대 블라인드 이쪽 계속 날라와요. 이쪽 블라인드.
그 EBR들이 열심히 일하네.
슈컨?
아, 슈컨이 안에 있네.
어, 슈컨 파밍 가능. 슈컨 파밍 가능.
어, 208 가능.
오케이.
가능. 어, 달달하다.
나이스.
찰나게.
아, 여기 이치스도 돼?
마무리 좀. 나이스.
겁없네 저 친구.
뭉친 거 같은데.
센추 엑센 들어가고 엑센 들어가고 나서 시야 보고 결정할게요. 뭐 할 가능성이 높냐면요. 이 위로 그냥 달릴 가능성이 높아요. 싸그리. 그리고 여기 chieftain은 백업 해주시고요.
여기 트리 다운.
응.
아마 EBR이.
나 스팟?
나이노.
여기에 뭐가 있을지가 좀 궁금하긴 한데.
야, 이 치프틴이 스팟 떴으면 여기나 여기 아니야?
아니야, 나 안 떠. 여기 있는 애는 안 떠.
한조는 안 떠.
반론도 안 뜬대. 반론도 안 뜬대.
아예 안 떠.
한조가 뜬대, 한조가.
나 계속 뜸?
그러면은 여긴데?
여기 아니면 이쪽일 수 있지.
우리는 이마트님 시야 조금만 기다려.
저거 아니고?
왼쪽 같은 이쪽 같은데? 아니 그럴 거면 보여야 되는데?
왼쪽 같긴 해.
나 여기 내밀었는데 안 떴거든?
지금 우리가 여기 쏘는데 안
여긴가?
여기일 수 있겠다.
여기에도 한 자리 있잖아, 저쪽에.
EBR.
아.
저건 거 같은데?
그냥 쟤가 돌아다니면서 뛰는 거 같은데?
나이스.
어떻게 할까요? 가요?
이거 907 여기 들어가주세요. 푸시해주세요. 907. 907 푸시. 그래서 EBR 확실하게 백업해서 여기까지 먹어주세요. 907. 그리고 907 저기까지 먹으면은 이쪽 푸시할 준비 해주시고요.
저 EBR 힘 못 써 이제. 저거 피 별로 없음.
여기 한 대 더 있는 거 같아. 나 떴는데 떴어.
네.
더 있다고?
어.
07 여기 있고.
떴는데 떴다.
Chieftain은 이 chieftain도 이쪽으로 들어와 줄지.
쟤네.
오케이. 여기 푸시하죠. 이쪽 푸시하죠.
안 돼?
푸시. 위쪽으로. Go go go.
위쪽으로?
네, 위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야, 오다 망 거 같은데.
위쪽으로 가서 이쪽 보이는 대로 그냥 덮쳐버릴 거예요.
아 이거 한쪽 빼야 되나?
EBR 한번 보고 가심.
밑에 받쳐준 건 아니다.
스팟.
필요 없다.
너 어딜 빼? 중앙 거기 먹고 있으면 되지 않나?
중앙, 아니 중앙 살짝 이쪽 뺀다고? 계속 스팟 올라가면?
여기 좀 먹어주는 게 낫지 않을까요?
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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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죠. 그리고 나머지는 이 위쪽에서 이쪽 먹고 백업 해주세요. 상대 푸시한다. 반대 푸시한다. 오케이.
오다 마.
여기 한 대 있는 거 같아.
오다 말다 오다 말다 이러냐 애들이.
확신이 없나 본데?
이쪽으로 먹어주세요. 이쪽으로 붙어주시고 우리 여기 끝까지 쭉쭉쭉 들어갈게요.
이거 하나는 가야지 뭐.
파밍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여기 끝에 907 하나 있어.
EBR.
확인.
존나 백하냐?
여기 어디서 맞아요?
야, EBR 여기, EBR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여기 이러면 그냥 중앙 가로질러서 다시 먹으면 얘네가 지금 무리해서 나왔잖아.
여기 361. 여기 361.
07 쭉 빠지세요. 빠지시고 chieftain 들어와 주세요. Chieftain 들어와 주세요. 이쪽으로. 오케이. 시야.
아예 빼서 가운데로?
이거 건너가서 여기 먹을게요, 저.
간다고?
이거 한쪽 기지 남아있어야 될 것 같음.
오케이, 남아있어요.
밀할 것 같은데?
어, EBR EBR.
EBR nice. 지금 여기 밀할 것 같은데 여기?
네네.
여기 다 이쪽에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 group up 한 다음에 이쪽 push하시고 여기도 쭉 들어갈게요, 안쪽으로.
네.
네, 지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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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go.
한자 이거 일로 갔으면 밀자 이거.
저거 907 어떻게 하냐?
제 스타트 거 보고.
쭉 끝까지 들어가 주세요.
EBR 중앙 한번 더 올라갔다.
스트라브 스트라브.
스트라브 스트라브부터 스트라브부터.
네, 스트라브부터.
여기서 좀만 아까 farming하다 갈게.
스트라브 스트라브. Nice.
Nice.
잡을래 이거?
EBR 한 대 맞춰.
이거 밑에 질러줘야 되는데?
밑에 찌를게.
이거 밑에 더 질러줘야 돼.
찌를게.
나이노.
나이노 쪽 안 해주면 우리 farming 당하다 게임 끝나요.
민대, 민대.
여기 밀어 넣어줄게.
노팔스파 쳐맞는다.
이러면
아, 이거 EBR 그냥 EBR이 볼게. 이거 잡을 수 있나?
위에 이거 push 넣어도 될 것 같은데?
Nice.
아니야 아니야. 파울이야, 나 이쪽까지 붙을게.
일로 오면 이거 소시 있거든? 홍구.
저 나이노 밀어.
마무리죠 마무리죠 마무리죠. Nice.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앞으로 못 미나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왼쪽으로 넘어가서 밀어도 될 것 같거든요.
201 2018 쪽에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오케이.
아,
됐다.
갈게요.
이제 여기서도 압박해주세요. 그래도.
가자.
여기 여기.
미니야 너 남어. 미니야 너 남아서 저거 140. Nice.
이거 덤핑
140 10 튀어나온다. 10 튀어나온다. 아, 58이네. 오케이.
우리야.
죽나?
불났다.
죽네.
우리야.
야, 화재됨 1000 들어왔는데?
역시 액션 치프틴.
역시 액션.
역시 액션 치프틴.
웃는 것도 예사롭지 않다. 이게 가리지 마라 게이야.
관통.
아니
얼마나 가리네 이거.
역시 액션 치프틴이야.
너무 강력해.
강력해.
907 감사합니다. 907이 알아서 빠져주고 해갖고 그쪽 편했다.
아, 파울이야 미안하다.
가 있네 이거.
저거 치프틴 응딩이 고폭관통 너무 하고 싶었어.
아, 그거 못 참지.
어.
그래서 나중에 이거 피드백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특전 떠 있어요. 갑시다.
에시야.
임팩트.
Send.
야, 아까처럼 하심. 치프틴 다 끌고.